해외로 우리 은퇴 생활을 즐기는 것을 검토해 보겠습니다. 저렴한 물가를 꽂았는데요. 보통 70만 원 이상이면은 귀족 생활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보통 이 홍보를 했습니다. 그 70만 원에 귀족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첫 번째가 이 여성분들이 대환영입니다. 생활 형편이 어떠냐 하면 이 70만 원이라는 것은 참 듣기 좋은 얘기고요. 기본적으로 200만 원은 든다. 이렇게 현지인들은 설명을 합니다. 이것은 우리나라보다 싼 물가는 아닙니다. 그리고 이 해외란 것은 첫 번째 낯선 곳이지 않습니까? 뭐가 낯설겠습니까? 첫째 말이 낯섭니다. 말이 낯서요. 이 시골에 가는데도요. 시골 사람들은 외지에서 온 나를 침입자로 간주하는데 해외로 갔으면 그 나라의 사람들은 말도 틀리고 피부 색깔도 다른 저를 침입자로 생각하는 건 너무 당연하겠죠. 평화를 깨뜨리는 사람을 생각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. 의사소통이 되지 않음으로 해서 생길 수 있는 불편함은 엄청 많습니다. 심지어는 자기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외국이라는 곳이 거의 치안이 확보 안 되어 있는 곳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늘 자기 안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그리고 거기 문화와 우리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사소한 차이에서 생기는 갈등은 날이 갈수록 갈등이 더 커져가지고 아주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해외를 브로커의 말만 듣고 싼 값에 황제 생활을 누릴 수 있다고 해서 귀족이 되는 줄 알고 갔다가 돌아오려고 해도 서울에 있던 멀쩡한 아파트를 처분한 그 돈 가지고 해외 가서 마음껏 놓고 풀로 쓰다가 나중에 돌아오려고 하니까 서울의 집값은 하늘같이 올라버리고 손에 쥔 거는 한 줌밖에 안 남았습니다. 돌아올 수도 없습니다. 돈이 모자라서도 못 돌아오고 돌아올라가기 쪽팔려서도 못 돌아오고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해외로 가시려고 하면은 해외에서도 요즘 한 달 살기, 1년 살기, 이런 게 유행하지 않습니까? 이런 걸 먼저 해보십시오. 해보시고, 야, 여기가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 적은 돈 가지고 사는 것보다 여기 사는 것이 훨씬 더 좋다. 이렇게 됐을 때만 해외로 은퇴 생활을 이주하는 것을 검토해 보십시오. 그러지 않으면은 굳이 해외로까지 나가서 은퇴 이후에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? 네, 뭐 해외 현지에 따라서 차이는 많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만 일일이 그곳을 다 소개하지는 못합니다만 어쨌든 일반적인 그 해외 은퇴 이주가 국내보다 결코 쉽거나 적게 드는 환상적인 은퇴 생활은 아니다 하는 것은 분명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번 시간을 끝내겠습니다. 자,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